CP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SMCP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대부분 기출문제가 정의, 개념에 대해서 문제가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이 단어가 뜻하는 것은, 그리고 이 뜻을 가진 단어는, 이런 문제들이 자주 나오기 때문에 정의 개념들에 대해서 확실하게 알아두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확실하게 고를 수 있어야 되죠. 뭐 에스엠씨피라는 것은 Standard Marine Communication Phrase라고 해서 표준 해사 통신 용어를 말합니다. 네, 에스엠씨피라는 것이 왜 사용되어질까요? 뭐 예를 들어 볼게요. 어, 우리는 여기 평범하게 길을 걸어가다가 길을 걸어가다가 나는 오른쪽으로 갈게 라고 A가 B한테 말을 했어요. 그랬을 때 B가 A한테 알았어, 그럼 나도 오른쪽으로 갈게 라고 하면서 서로 반대 방향으로 갔어요. 근데 만약에 A가 말하는 것을 B가 잘못 들었어. 그래서 얘는 왼쪽으로 갔습니다. 그래서 부딪혔어요. 그렇으면은 어떻게 될까요? 아, 미안 미안 하면서 그냥 지나가면 되겠죠. 아, 죄송합니다 하면서 지나가면 되겠죠. 하지만 배에서는 배에서는 나는 오른쪽으로 갈게, 너도 오른쪽으로 가, 이렇게 말을 했는데 A 배가 B 배한테 그렇게 말했는데 B가 잘못 듣고 나는 왼쪽으로 가버렸어. 그러면 부딪히겠죠. 부딪히면 어떻게 될까요? 사고가 일어나겠죠. 사고가 일어나면은 인명으로도 피해가 일어나고 아주 큰 피해를 입게 돼요. 즉 바다에서의 사고는 엄청난 이제 문제를 일으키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게 확실하고 확실하게 이제 전달이 되어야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제 표준 해사통신 용어라는 것을 이제 배워야만 하는 것, 배워야 하는 이유가 되겠습니다. 뭐 그리고 예를 들어 볼게요. 또 라이트. 육지에서는 보통 영어에서는 보통 영어에서는 이제 라이트라는 것이 오른쪽, 권리 막 이런 이런 말이 있죠. 근데 또 A 선박이 B 선박한테 라이트라고 말했어.